눈 오는 광화문 거리. 작곡가는 과거의 자신을 만나러 가는 거죠. 괜히 뭔가 폼나 보이고 싶어하고.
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영원 속에. 초연 때 너무 좋은 평가들도 있었고요. 모든 걸 다 새로 만들어낸 창작품이기 때문에 애정이 또 만드신 분들도 남다르고 그래서 아마 앵콜 또 하게 된 것 같아요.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
내가 한상훈한테 드디어 인정받는 거야? 야, 이 곡 내가 진짜 완성시킨다.
뮤지컬 연기자 선배님들하고 이렇게 같이 작업을 하면서 참 배우는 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연기 부분이나 그 노래 표현하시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을 많이 이렇게 좀 제가 조언을 구하거든요. 그래서 제 음악에도 무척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아, 내가 할 게 아니라니까요.
글쎄, 안 된다니까요.
아, 그 사람 말을 못 믿어요. 어머, 이 아저씨, 어머, 아저씨.
제가 이 마이크 드립니다.
아, 내가 미쳤어요?
한번 시켜봐.
진짜? 알았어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나 지금. 야, 니네들 가 그냥.
더 알차졌고요. 더 재밌어졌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오시면 정말 후회 안 하실 것 같으니까 꼭 와주세요.
잔잔한 감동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공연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
광화문연가 뮤지컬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. 많이 보러 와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가 바쁘는 대로
자기가 맡은 일, 우리가 맡은 책임, 그대가 해야 할 일 사랑해요.
사랑해요.